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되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저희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셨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예수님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옛 언약으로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옛 언약의 낡은 것들은 그 모든 그림자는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고, 실질적으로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그 은혜를 또 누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들의 삶 곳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도록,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새 땅과 새 하늘을 바라보도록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계속해서 저희와 동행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가 숨어 있고, 저희들은 그 메시지를 통해서 이 땅을 살면서 다시 새 언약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이며 우리가 바라볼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또 바라보도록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또 은혜를 저희들은 삶 속에서 계속 누려야 된다라는 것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오늘 바로 그 부분을 더 보충 설명해 주고 계시죠. 새 언약의 특징이 뭐냐? 옛 언약과 다른 새 언약의 특징이 뭐느냐? 오늘 말씀 가운데 십 절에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또 맺을 언약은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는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이젠 그 언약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영원히 떠나지 않는 말씀이 되셨습니다. 우리 안에서 영원히 떠나지 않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이젠 저희들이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 언약의 삶의 생명을 누리도록 이제는 떠나지 않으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희들이 주일마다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에벤에셀, 임마누엘, 그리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옛 언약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기까지 저희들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완성은 이제는 영원히 떠나지 않는 우리 마음에 새긴, 우리의 생각에 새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성령님이 그것을 확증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임마누엘 하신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깨닫게 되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저희들이 누구를 찾습니까? 무엇을 찾습니까? 어떠한 구원을 찾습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저희들이 처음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원의 도구를 찾다가도 결국 아무것도 그 구원을 완성할 수 없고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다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 새 언약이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두 번째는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저희들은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새 언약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십일 절입니다. 이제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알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목자의 음성을 듣는 양의 비유를 설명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목자도 양을 알고 양도 목자의 음성을 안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희 안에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저희들의 믿음이 더욱더 세워지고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다시 깨닫게 되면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더 붙드는 자들이 된 겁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특징인 것이죠. 저희들 부지런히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그 말씀은 아무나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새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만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매주 매일 이렇게 말씀을 듣는 거 큰 은혜입니다. 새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안에 그 언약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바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 이 새 언약 가운데 그 모든 것을 완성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요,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단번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영원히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로부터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죄를 떨칠 수가 있습니다. 죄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죄로부터 완전한 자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저희들을 끊임없이 속일 것입니다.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속임수입니다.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죄사함을 얻었고 하나님 이제는 영원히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새 언약, 이제는 낡은 언약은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진 이 새 언약, 놀라운 이 새 언약을 붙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도 이 자유를 누리면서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새 언약의 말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 우리 생각 가운데 이제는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자녀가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사는 방법을 끊임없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룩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세속적인 방법이 아니라 이기적인 방법, 그런 욕망 가운데 사는 자들이 아니라 저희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순간순간 말씀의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의 사랑이라면, 예수님의 그 은혜와 긍휼의 마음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끊임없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임마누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고 새 언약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삶이 되겠죠. 오늘 하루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임마누엘 예수님과 동행하시면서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분별력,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사셨을까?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새 언약을 가진 백성답게, 새 언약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새 언약이 얼마나 소중하고 구체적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지를 보았습니다. 새 언약을 가진 백성들은 이전과 다르게 이제는 말씀이 우리 안에 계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완전히 사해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으로 허락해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예수님의 마음, 성령님의 끊임없는 가르치는 음성 속에 순종하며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누리며 주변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맺은 이 새 언약이 얼마나 복된 언약인지를 풍성히 누리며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죄의 속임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리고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며 새 언약 가운데 사는 백성답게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